사랑아, 지금 어디 가고 있는 거예요?
코로나 검사 받으러요.
에?
코로나 검사 받으러요.
코로나 검사 받으러?
네.
아하. 아니, 오늘은 왜 코로나 검사를 받아야 돼요, 사랑아?
제가 다니는 발레 학원에 확진자가 나왔는데 밀접 접촉을 하진 않았는데 선생님 검사를 받아보래요.
아, 선제적으로 먼저 검사를 받자.
네.
네.
근데 그 확진자 친구랑 같이 다니는 친구 한 명이 있는데 그 친구도 확진자 친구랑 같이 받았지만 그 친구는 음성이래요.
네. 아, 근데 사랑이는 그 친구 마주친 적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리고 걔가 누군지 몰라요, 일단은.
아, 그 친구가 누군지도 모르고.
네.
아, 그래서 지금 몇 번째 코로나 검사를 받는 거죠?
세 번째.
세 번째.
PCR 검사 세 번째.
세 번째. 근데 지금 오늘은 밖에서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옷 따뜻하게 입었죠?
네, 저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담요도 두르고 핫팩도 준비하고.
핫팩도 일단은 가볼게요.
자, 일단 가자. 고고. 여러분, 지금 사랑이가 세 번째 코로나 검사를 받으러 가고 있어요. 요즘에 진짜 코로나 검사를 받는 분들이 많아서 많은 시간을 좀 기다렸다 검사를 또 받아야 된다고 하니까 뭐 저도 그렇고 사랑이도 좀 따뜻하게 옷을 입고 왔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사랑이 검사 받으러 가거든요. 여러분, 사랑이 응원해주세요. 알았죠? 자, 가겠습니다. 아, 진짜 이거 힘들다, 힘들어.
학교도 근데 가야 되지. 근데 학원도 가야 되지.
네.
하, 몰라.
힘들어, 힘들어. 사랑아, 오늘도 파이팅 하자, 우리.
떨려!
아, 떨려, 떨려.
<laughs>
자, 도착했습니다, 사랑아.
맞아, 도착을 했어요. 제가 아빠랑 다른 한 군데 갔었는데 거기는 차도 엄청 많고 엄청 많이 기다려야 돼가지고 승리가 검사받는 데로 왔어요.
자, 저희는 승희가 검사 받은 대로 다시 왔습니다.
내 드라이브 스루가 좋은데.
아, 그러게.
드라이브 스루도 진짜 3, 4시간은 기다려야 돼.
지금 차가 엄청 많아요.
빨리 가서 줄을 설게요. 사람 여기도 좀 많은 것 같아요.
가자, 가자, 가자. 여러분, 지금 사랑이하고 저희가 다른 곳에 갔는데 거기도 사람이 너무 많아서 차도 많고 그래서 지금 다른 곳에 왔습니다. 오늘 날씨 왜 이렇게 춥니?
조용히 해.
오늘 또 날씨가 왜 이렇게 추워요, 여러분. 아, 오늘 우리 얼마나 기다릴 것 같아?
5시간.
아니야. 한 1시간? 한 2시간 기다릴 것 같아, 2시간.
2시간?
야, 이거 잘 입고 왔다, 옷. <laughs> 이봐, 이봐, 이봐. 사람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자, 저희가 지금 승리가 받은 곳으로 다시 왔어요. 지금 뭐 검사 받으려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갖고, 아, 지금 여기도 줄 엄청 많다. 사랑아, 봐봐, 줄. 또 줄 봐봐.
맞아.
엄청 많지?
근데 아빠, 나 너무 무서워.
아, 무서워하지 마. 괜찮아, 괜찮아. 야, 여기 사람 또 많죠, 여러분. 자, 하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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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쭉. 와, 엄청 많다. 오늘도 사람 엄청 많다. 좀 올라가세요. 저 어디야? 장난 아니다. 야, 이거 1시간 반 거리인데?
여러분, 제가 아직도 가고 있는데 끝이 없어요.
끝이 없어, 끝이 없어. 이거 장난 아닌데 진짜 이거? 약간 요즘 이 코로나 상황이 이렇게 심한 걸 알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와보면 지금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끝. 야, 이제 저 끝이야. 끝, 끝, 끝. 저 뒤에 줄 서야 돼.
너무 길어.
아, 줄 서야 돼. 야, 끝이야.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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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여기 서야 돼. 와. 사랑아, 이건 최소 2시간이다. 2시간, 2시간. 2시간 기다려야 돼. 사랑아, 기다리면서 뭐하니?
제페토 확인하고 있어요.
제페토?
여러분들이 저한테 많이 문자도 해주시고 팔로우도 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어. 그래.
근데 너무 추워.
추워, 추워, 추워. 사랑이, 그럼 제페토 혹시 아이디 어떻게 돼?
아이디요?
응.
저 로블록스 아이디랑 똑같아요.
아, 그래요?
네.
사랑아, 지금 기다린 지 얼마 됐어요?
40분.
40분?
네.
아직도 줄이 이렇게 많아. 여러분, 지금 사랑이와 아빠가 40분을 기다렸는데 아직도 줄이 멀었어. 줄이 멀었어. 한 얼마 정도 걸릴 것 같아, 사랑아?
5시간.
아니야. <laughs> 우리 예상대로 한 2시간 정도 되면 될 것 같아.
2시간.
2시간.
아빠 일 가야 되는데.
아. <laughs> 어떡해. 아빠 일도 가야 되는데.
늦겠다. 앞으로 2시간 더 기다려야 돼. 2시간.
2시간.
제페토 팔로우 많이 해주세요.
아직도 줄이 이렇게 많습니다, 여러분. 오, 사람 엄청 많죠. 2시간 기다려야 돼. 이제 1시간 반만 기다리면 돼. 아, 사랑아, 이제 얼마 남았니, 우리?
응? 이제 진짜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
조금밖에 안 남았어, 그쵸?
네.
어.
그나마 여기가 보호막이 있어가지고 안 추워요.
야, 이제 조금밖에 남지 않았어요. 응, 좀 덜 추워, 그지? 와, 오늘 정말 춥다.
아, 이렇게 추운 날 기다리기 진짜 쉽지 않아요.
진짜 쉽지 않아.
이렇게 다 덮었는데도 추워요.
어, 추워, 추워, 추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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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자, 쓰자, 쓰자. 네, 이름 불러주세요. 김사랑이요. 네, 왼쪽으로 가십시오. 네. 자, 받고 가자, 사랑아. 그거 받고 이제 검사하는 거야.
여러분, 이제 이 키트 들고 또 줄 서야 되는데 저는 1651번이에요.
응. <laughs> 자, 줄 서 빨리 뒤로 가서 또 서야 돼. 야, 여러분 사람이 많긴 많아요. 그쵸? 여기 또 줄을 이만큼 서서 이제 검사를 해야 돼요, 이제. 이거 받는 시간도 많이 걸렸어. 야, 이거 검사 받아야 돼, 이제 사랑이가. 야, 오늘 사람이 많긴 많지, 사랑아. 야, 이거 줄 봐. 이렇게 줄이 또 길어요, 여러분. 엄청나죠? 여기서도 우리가 한 30분 기다려야 될 것 같아, 30분.
우리 총 몇 분 기다렸어?
지금 와, 지금 온 지 1시간 10분 됐어. 1시간 10분. 1시간 10분 됐어요. 진짜 검사까지는 한 2시간 걸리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치? 아, 근데 오늘 너무 추워. 아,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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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아, 추워, 추워.
내가 아빠보다 다리 긴 것 같아.
어, <laughs> 추워, 추워. 자, 이제 사랑아. 이제 곧 이제 검사할 거야. 오케이? 긴장돼?
조금.
조금? 오케이. 자, 올라가. 번호표 버리고.
살살 해주세요.
살살 해볼게요. 마스크 코만 마스크 코만. 아, 가까이 가. 한번 괜찮아, 괜찮아.
살살 해주세요.
살살 해주실 거야. 자, 가자. 어땠어요?
아파.
어?
아파.
잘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laughs> 지난번은 좀 어떤 것 같아, 사랑아? 어, 눈물 나, 눈물 나, 눈물 나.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요. 고생했어. 왜 울어, 왜 울어? 아팠어? 어. 그래, 잘했어. 어. 여러분, 그래도 사랑이가 세 번째 검사를 받았는데 잘 받았어요. 어땠어요? <laughs> 또 울어, 또 울어. 아, 좀 있으면 괜찮아질 거야, 그치? 아직 못해. 아팠어? 어. 고생했어. 가자. 춥다, 춥다. 날씨가 너무 추워, 여러분. 날씨가 너무 추워. 가자. 사랑아, 괜찮았어요?
네.
어땠어요?
안 괜찮았어요. 너무 아팠어요. 제가 3번 연속 왼쪽 코를 했는데 너무 아파요, 지금. 저번보다 훨씬 아파요.
그래, 아유, 고생했다. 아유, 음성 나올 거야. 걱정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걱정 마세요. 안녕. 자, 여러분 아침이 됐습니다. 제가 어제 코로나 검사를 받았는데 사랑이는 음성입니다. 예! 제가 음성일 걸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받아봤어요. 요즘 코로나도 심한데 여러분들도 코로나 검사를 해야 되면은 부모님 손 꼭 잡고 해보시길 바래요. 사랑이는 음성입니다. 여러분 너무 겁먹지 마요. 그럼 사랑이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